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크리스마스 계획 있으신가요? 코로나 때문에 오 인 이상 집합 금지가 됐죠. 또 뭐 삼 인하고 이 인하고 나눠서 뭐 들어가면 또 식당에서 식사가 된다고 하고 중구난방입니다. 빨리 백신부터 구해가지고 백신을 맞게 해주십시오. 자, 제가 먹방을 많이 했었는데 또 코로나에 음식점 같은 거 가시는 거 대리만족을 해드리려고 했고 좋은 음식점 소개시키려고 했는데 또 구독자 여러분께서 변호사가 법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이 있으셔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교회 사건 하나 제가 했던 소송해서 승소했던 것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머니투데이의 문종탁의 성공 변론 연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링크 자료 한번 올릴 테니까요. 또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나 좋은 댓글도 많이 올려주시면 힘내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목사님이 저와 인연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를 어디서 뵀냐면 <laughs> 병원에서 만났습니다. 제가 교통사고로 입원했을 때 목사님도 다치셔서 입원하셨는데 그때 만난 인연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아, 본인 가처분에서 져서 오셨더라고요. 여러분, 가처분이 뭡니까? 가처분은 본안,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심, 이 심, 삼 심 본재판 가기 전에 음, 본재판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놔두면 피해가 너무 크니까 미리 가짜라고 해야 되나요? 미리 하는 처분을 말하는 거죠. 요즘 윤석열 검찰총장도 가처분 하셨잖아요. 집행정지 가처분인데 내가 이게 정직이 돼버리거나 내가 직무에서 배제되면은 뭐 소송하고 다투더라도 행정소송을 다투더라도 한참 오래 걸리니까 그동안에 직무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직무를 못하게 막은 거를 그 효력을 정지해달라고 그 정지를 하는 가처분을 신청하죠. 가처분은 보통 증명이 아니라 소명으로 됩니다. 급하니까 빨리 하자는 취지거든요. 신속이 제일 중요하죠. 우리 목사님 같은 경우는 특정 종파를 말해서 그렇겠지만 기독교는 기독교죠. 개신교라고 하는데요. 거기 종파에서 교단 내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 선거에서 당선되셨는데 상대방 반대파 쪽에서 어? 표 중에 하나가 이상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표가 있으면 나중에 판결문 보여드리겠는데 기표란이 있습니다. 이 안에다가 투표를 똑 찍어야 되죠. 근데 이름, 목사님 이름 위에다 투표를 찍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효라는 거죠. 그 표가 무효가 되면 과반수가 없어집니다. 아, 과반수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당선이 무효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걔네들은 목사님의 대표직 집행금지 가처분을 신청했고 또 목사님에 대해서 당선무효 확인소송을 시작한 겁니다. 대형 법무법인이 붙었습니다. 아, 다른 변호사님들 저한테 맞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법조계 내에서는 종교사건을 맡지 않는다는 뭐 그런 조언 비슷한 얘기들이 있고, 종교가 이제 신념에 관한 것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처분에서 지고 오셨어요. 대표직 집행금지 가처분이 인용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대표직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당선이 무효인지 유효인지 가리는 소송 기간 중에 대표직 수행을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명하고 증명의 차이가 있잖아요. 증명이 아니라 소명만으로도 집행정지가 됐는데 무슨 본안에서 다툴 수 있겠냐. 이미 진 게임이다. 뭐 이런 얘기죠. 법률가로서 선배들이 조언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목사님하고 인연이 있고 또 우리 크리스마스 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길 잃은 어린 양, 너희들 중에서 가장 힘든 사람한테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잖아요. 어, 저는 저한테 오셨을 때 뭔가 뜻이 있다고 생각하고 힘든 사건이지만 맡았습니다. 어, 대형 법무법인 로펌에서는 경력이 되게 많으신 변호사님이 나오셨는데 좀 연로하시더라고요. 한 육십 정도 돼보셨는데 그 변호사님 안 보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 변호사님이 교회 내부 아, 특정 명칭이 있는데 그걸 말하면 또 그쪽 종파가 나오니까요. 음, 교회 내부 법규라고 해봅시다. 교회 내부 법규에 기표란에서 찍지 않은 표는 무효로 한다는 조항을 갖고 나오셨어요. 여러분, 법조인들이나 법하는 사람들 법대로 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일 센 게 법이거나 이런 경우는 내부 규칙이겠죠. 교회에서 정한. 기표란에서 투표한 게 아니면은 무효로 한다는 조항보다 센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겨야 되잖아요. 밤새서 제가 그 교회 내규 법규를 다 검토했습니다. 내린 결론은 그 선거 규정은 목사님이 뽑힌 그 직에 해당하는 규정이 아니고 훨씬 상위에 있는 선거 투표를 규정하는 법규였고, 준용 규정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여기에 준용한다? 그런 규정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이 당선되신 그 구역 대표 선거에는 적용되는 법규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전략을 세웠냐면, 그럼 교회 내부 상위 단체의 해석을 따라보자. 교회 내부 의견이 중요하지 않냐. 그래서 사실확인서 의견서를 다 받았습니다. 상위 종단 분들한테 가서. 그리고 우리 일반 상식으로 또 가야 되지 않냐? 그리고 교회 선거보다 더 까다로울 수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유권 해석을 보자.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나 이런 데 가면 유권 해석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투표를 무효로 한다, 유효로 한다. 거기 또 공직선거법에서 나오고요. 기표의 유무효 가릴 때 음, 이름 위에 있는 표는 유효로 합니다. 그런데 뭐 경계선에 투표했거나 누구한테 투표를 했는지 알 수 없는 것은 무효로 하지요. 가처분에서 지고 오신 목사님의 소송에서 당선 무효 확인 소송에서 첫 번째, 상대방이 제시한 기표란 외에 투표를 무효로 한다는 우리 쪽에서 직접 적용되는 규정이 아니라는 걸 밝혔고, 두 번째, 그러면 교회 내부에서 어떻게 따지냐에 따라서 상위 종단 지도자분들에게 의견서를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따졌을 때 이름 위의 기표만큼 분명하게 지지 의사를 보이는 게 무엇인가, 그걸 밝혔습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 여러분 선거법의 공직이라는 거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뭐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이런 데서 했을 때도 이름 위의 기표가 유효다. 그리고 마지막 저희 논리는 투표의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 투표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누굴 지지하는지 알려고 하는 거잖아요. 전자투표도 있을 수 있고 거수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표란에 투표하는 것은 내가 누구를 지지하는지를 확인하려는 것입니다. 그게 투표의 의미고 목적인 것이죠. 이름 위에 찍은 것만큼 더 정확한 게 있을까요? 내 이 사람을 지지하겠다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사표로 돌려서 당선을 무효로 할 것은 아니라고 주장을 드렸고, 어, 합의부 재판이었는데 선생님 세 분 다 동의를 해주셔서 제가 승소를 했습니다. 상대방은 항소를 했겠죠. 여러분, 항소가 뭘까요? 항소 이심으로 가는 걸 말하는 거죠. 상고는요, 대법원까지 가는 걸 말합니다. 항소에서도 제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어, 어떻게 되셨나요? 당선이 된 게 맞다는 확인을 받으시고 명예를 회복하셨죠. 여러분, 종교사건 맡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종교사건 맡은 거는 이제 목사님과 인연도 있었고 이 억울한 걸 풀어드려야겠다고 생각해서 맡았던 것입니다. 만약에 가처분에서 졌기 때문에 본안에서도 안 맡으려고 했었고 변호사가 그러면 본안에서 이길 수가 없었겠죠. 변호사는 그렇게 내부 규정도 다 검토를 해야 되고 유리한 걸 잘 찾는 그런 직업입니다. 변호사 어떤 사람이 적성에 맞나요? 뭐 이런 얘기 하시고 물어보시는 구독자님들도 계시던데, 변호사는 억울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니까 기본적으로 휴머니즘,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지만 우리는 증거로 싸우는 거 아닙니까? 논리로 싸워야 되고 감정으로 싸울 수 없죠. 논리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하고 싸웠을 때 이기려는 그런 의지도 강해야겠죠. 그래서 종교사건, 교회사건 웬만하면 교회 내부에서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또 머니투데이 아까 말씀드렸는데 머니투데이는 제가 이제 승소했던 성공 사례들을 올려보기로 했습니다. 독자님들께 아, 이런 이런 경우 승소하고 이런 이런 경우 이런 변론을 하는구나 아시라는 공익적 목적에서 제가 연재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또 거기는 글이니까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제가 직접 말로 설명드리면서 음, 문종탁의 성공 변론 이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맛집에서 반응이 좋을 줄 알았는데 <laughs> 좋은 것은 좋고 없는 건 없으니까 음, 이제부터는 변호사로서 실제 실제 제가 변론하고 승소했던 사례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사안이나 이런 거 만들어보면 좋겠지 않냐? 이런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메시지 주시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요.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다 힘든 시절이지만 여러분 힘내시고 평화로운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종교를 가지신 분들, 어, 기독교인들, 크리스찬이죠. 기독은 크리스트의 음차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에 교회나 성당에서 예배나 미사를 못 드리는 데에 대해서 저도 매우 안타깝습니다. 저 여러분 마음속으로 믿으시고 코로나도 빨리 극복되고 여러분 모두 평화롭고 행복한 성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